안녕하세요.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취업 자소설메이트 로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려볼 주제는요, 바로 체험형 인턴 자기소개서를 쓸 때 팁과 노하우들을 조금 제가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공기업 자기소개서를 많이 쓰시죠. 특히 체험형 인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무 경험을 위해서든 또는 이제 어떤 그 우수 인턴이라든지 가점을 위해서든 많은 분들께서 작성을 많이 하시고 지원도 하시는데, 일단 체험형 인턴 자기소개서를 쓰실 때 발생하는 문제점이 뭐가 있냐면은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두루뭉실하게 쓰곤 하십니다. 왜냐면 직무기술서가 있지만은 사무행정이라는 이 단위 하나로 끝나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걸 쓰실 때 구체성이라든지 뭔가 내용적인 부분에서 디테일이 많이 모자란 부분들이 나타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자기소개서를 쓸 때 예를 들어서 보조를 하겠다든지 뭐 지원을 잘하겠다 이런 식으로 많이 작성을 하곤 하셔서 크게 차별성이 만들어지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조금 세 가지 이야기를 좀 드려보려고 해요. 일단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포인트 중에 하나 뭐냐면요, 첫 번째로 인턴을 넘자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공기업 자기소개 쓰시는 이유는요, 바로 공기업에 취업을 하기 위함, 내가 진짜 이 기업의 현직자가 되기 위함인데, 많은 분들께서 쓰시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은 그냥 제가 들어가서 보조를 잘하겠습니다, 또 뭐 지원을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다, 뭐 또는 제가 어떻게 돕겠습니다 정도의 스탠스로 많이 작성을 하곤 하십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렇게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란 얘기예요. 단순히 제가 지원을 하겠습니다, 뭐 돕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는 다른 분들도 하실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 차별성이 생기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어차피 우리가 인턴을 하는 이유는 현직자가 되기 위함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얘기들을 써달라. 오히려 내가 정말 현직자가 될 것처럼 내가 거의 현직자급이라는 이야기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메시지를 전달을 하자는 거죠. 나는 사실은 거의 현직자급으로 지원을 한 건데 마침 지금 체험형 인턴이 떠서 내가 지원을 한 거지, 원래 나는 거의 현직자급이라는 이야기를 해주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요, 직무가 뭘 할지 모르겠다면은 업계로 가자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이냐, 공기업 체험형 인턴 뭐 아니면 사무행정 자기소개서를 쓰실 때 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신 게 뭐냐면은 직무기술서를 주긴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내용이 너무 방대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직무기술서 열어봤는데 수행하게 될 업무들이 홍보도 있고 인사도 있고 경영기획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특히 이제 뭐 쓸 때 가장 힘들어 하시냐면은 입사 후 포부를 쓰실 때 굉장히 힘들어하곤 하십니다. 또는 뭐 동기 쓰실 때도 그렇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적어도 포부를 쓴다고 한다면은 예를 들어서 뭐 한국전력공사라고 친다면은 그냥 제가 한전에 가서 보조를 열심히 할 거고 뭐 실무진들을 돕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보다 오히려 조금 더 한국전력공사의 어떤 특정 사업 파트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또는 제가 비록 제가 체험형 인턴이지만 현재 한국전력공사가 갖고 있는 현안에 대해서 또는 여기에 대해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이슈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고 이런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작은 부분이라도 그 보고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요 정도의 그 기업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말씀을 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직무가 뭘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은 조금 더 업계, 조금 더 회사로 가자는 얘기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린 부분은요, 문서 작성 능력이라나 컴퓨터 활용 능력은 조금 후순위로 써주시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자, 왜냐? 이게 우리가 다들 쓰시는 게 뭐냐면은 뭐 컴활 자격증이 있고 뭐 또는 제가 행정과 유사한 어떤 경험을 하면서 서류 정리를 해봤었습니다 라고 해서 제가 문서 작성 잘합니다, 뭐 컴퓨터 활용 능력이 있습니다 라고 해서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순히 여기서 나열로 끝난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히려 이런 그 능력치들을 조금 후순위로 쓰시고, 만약에 내가 정말 컴퓨터 활용 능력을 보여주고 싶다면은 제가 자격증이 있어서 이걸 잘합니다 라는 것보다도 아예 어떤 업무나 또는 과정 속에서 내가 어떻게 무엇을 컴퓨터로 뭘 잘해가지고 성과를 냈는지를 얘기해달라는 거죠. 하다못해 동아리 안에서 뭐 자주 발생하는 어떤 행정상의 문제를 내가 뭐 엑셀이라든지 또는 뭐 한글을 통해서 내가 개선했던 얘기, 이런 것들을 좀 위주로 써달라. 그래야 우리가 단순히 컴퓨터 활용 능력 제가 좋습니다라는 얘기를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렸는데 요약을 해보자면은, 자, 첫 번째로는 인턴 그 이상을 쓰자. 두 번째로는 직무가 뭘 할지 모르겠다면 업계를 위주로 쓰자. 세 번째로는 문서 작성과 컴퓨터 활용 능력은 조금 더 후순위로 쓰자라는 얘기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서 유념해 주신다면은 조금 더 체험형 인턴 자기소개서지만 또 여러분들이 발전될 수 있는 자기소개서를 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은 또 저에게 큰 도움이 되니까요. 많이 많이 애정을 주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